사랑이야기 협동조합은 어떻게 결정돼요? 잘 결정됐지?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사랑이야기 스튜디오는 천안 터미널에서 도보로 걸어서 사 분 정도 걸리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일, 이, 삼 층 건물이 전부 스튜디오 전용 건물이고요. 주차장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른 데에서 경험하지 못한 따뜻함, 화목함. 오늘 너무 꼬인다. 오늘 왜 이렇게 꼬이냐? 저희 스튜디오에서는 가족사진을 찍을 때 스킨십을 많이 유도합니다.
가족 사진은 안 찍어보신 분들은 몰라요. 대부분 이제 다 큰 자녀분들이 아빠 옆에서 팔짱 낄 수 있는 기회가, 그리고 아빠랑 아이 컨택을 하면서 눈을 마주치고 웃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아버님들께서 이제 쑥스러워 하시다가도 밝은 분위기를 많이 연출해 주시는데요. 어머님들께서 이제 아버님들을 바라보고 한번 웃어주시면 그때는 사르르르 녹아요. 찍어보신 분들만 아는 그런 특별한 행복한 추억이 있습니다. 저희 천안점 이제 드레스는 이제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조금 통통하신 부모님들도 다양한 의상으로 입기를 위해서 사이즈도 이제 뭐 사사부터 팔십팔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은 퀄리티가 너무 좋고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이 입으실 때 쾌적하게 입기를 위해서 이렇게 드레스 커버까지도 다 준비를 해놨어요.
요즘 트렌드가 화이트보다는 약간 골드색이나 아이보리색을 많이 선호하시는 편이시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 쪽에서는 인기가 가장 많은 드레스라고 보시면 되세요. 빅 사이즈에서 특대까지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머메이드 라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이렇게 흰색에 이렇게 깔끔하게 입어도 사진 자체는 너무너무 아름답고 이쁘게 일단은 양말부터 벨트, 신발까지 사이즈별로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전문 스튜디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저희 이 층 촬영실이고요. 이 층은 오십 명의 인원도 충분히 가능한 대형 가족사진의 촬영실과 열세 가지 컨셉이 가능한 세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저희 사랑이야기 스튜디오 천안점 시그니처 메인 배경이고요. 대형 호리존을 베이지 톤으로 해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대가족 사진이 충분히 촬영이 가능한 호리존입니다.
가족이 마주보고 웃고 안아주는 또 하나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는 가족사진. 가족사진 그 이상의 의미를 담습니다.
화목한 가족사진을 찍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천안 사랑이야기 스튜디오입니다.